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이 이렇게 마이너스 0.7% 이렇게 약보합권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최근에 이제 꾸준하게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계속 주가가 그래도 올라가는, 자, 이제 방향성 자체가 위쪽으로 잡혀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근데 저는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여러분들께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회사 앞으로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조만간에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간혹가다 어떤 분들께서는 이게 지금 너무 고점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왜 이 회사가 아직까지도 고점이 아닌지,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도 어떻게 왜 매수를 할 수 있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 이유. 자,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공급을 해주는 OIS, 즉 손떨림 보장장치라고 하는 게 카메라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없어서는 안 되는 기술력이거든요. 이제는 계속해서. 그런데 이제 요 카메라를 자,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눈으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 눈에도 당연히 여러분들 사물을 인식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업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 자, 그런 중요한 부품이 바로 눈이기 때문에 이 OIS 기술력이 들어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근데 이걸 삼성전자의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으니 이 시장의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은요, 앞으로 계속해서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 라고 우리가 보는 건데, 이런 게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어디에 있었냐면은 우리가 벌써 과거에서 이런 것들을 다 경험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제 2022년도에 어떤 산업이 갑자기 이제 부각되기 시작을 했었죠? 바로 배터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같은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요, 자, 2020년부터 시작을 해서 2022년까지 주가가 여러분들 몇 배 가는지 아세요? 여기에서 무려 10배가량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요. 자, 근데 그랬다가 이제 사실 2022년까지만 하더라도 다들 미쳤다 그랬죠. 아니, 이 회사 진짜 돈 벌 수 있는 거 맞냐라고 이제 사람들이 다 얘기를 했었다가 갑자기 2023년도에 여러분들 이 회사가 진짜 돈을 잘 벌어. 리튬 가격이 완전 막 진짜 톤당 막 50만 위안 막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 회사 장난 아니다 라고 하면서 2023년도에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게 주가가 96,000원에서 58만원까지 또다시 5배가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2023년도에는 어떤 얘기가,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 어떤 지금 그 시장이 만들어졌었습니까? 바로 전력기기 회사였죠. 자, 이제 최초에 주가가 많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회사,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회사가 바로 요 HD현대 일렉트릭이라는 회사가 먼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2024년 1월 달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HD현대 일렉트릭의 주가가 8만원대에 있었습니다. 그쵸?
근데 그랬던 회사가 2024년도에 앞으로 AI 때문에 이제 전력 인프라의 수요가 늘어날 거다라는 걸로 인해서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갔고요. 2024년도 말에는 이 회사의 주가가 여러분들 얼마에 있었습니까? 대략적으로 이렇게 37만 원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렸던 게 여기 87,000원 거의 9만 원에 있었던 회사가 순식간에 37만 원까지 올라갔으면 4배가 올라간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실적이 찍히다 보니까 이 회사가 또다시 이제 실적이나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서 자, 여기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27만 원에 있었다가 지금 현재 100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거의 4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뭐 주가가 10배가 나왔고 혹은 뭐 앞에서 주가가 4배의 상승이 나왔건 간에 이게 정말 실제로 실적으로 뒷받침이 되면은 주가는 더 강하게 올라간다라는 게 벌써 다 증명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이 로봇 쪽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는 모멘텀 하나로 주가가 올라갔는데 이 회사는 여러분들 공급처가 확실하잖아요. 삼성전자란 말이에요. 삼성전자의 OIS를 독점으로 공급을 하는 회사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제 여러분들 이 회사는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실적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회사다. 그러면 이제 실적이 확실하게 나와주게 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실적이 정말 뒷받침이 된다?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서 주가가 몇 배가 올라갔든지 간에 뒤쪽에서 주가가 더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당연히 나온다니까요. 그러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를 과연 우리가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우리가 당연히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이제 재영솔루텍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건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2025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2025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2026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4,500에서 5,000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2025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2년에서 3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2024년 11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3, 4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1년 만에 무려 1200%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24년 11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2024년 11월 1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2024년 11월 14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19,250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2024년 11월에 준비를 해서 2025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전에 11월이잖아요. 그러니까 2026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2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AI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AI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ESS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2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AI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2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2025년 11월 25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AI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ESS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11월 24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2025년 5월 1일, 그리고 2025년 10월 24일, 그리고 여러분들 2025년 11월 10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ESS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ESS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나 TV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아직까지도 이 뒤쪽에 주가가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지금 상승 upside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당연히 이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즉, 아직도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회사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냐면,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추세는 두 가지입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었던 이런 우상향 추세가 하나 있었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자, 이런 우상향 추세가 두 개가 있는데, 아직까지 단 한 개의 여러분들 우상향 추세가 지금 무너지지 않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게다가 이제 최근에 나와주는 요 초단기의 우상향 추세만 봐도요, 지금 아직까지 우상향 추세 하단 라인을 단 한 번도 이탈을 시킨 적이 없어요. 그 말은 즉슨 그만큼 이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런 지금 매수의 수급이 정말 강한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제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여러분들 수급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외국인들이 얼마 전에 또 240만 주 강력하게 매수를 했잖아요. 이거 당장 어제였죠. 그럼 이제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는 당연히 이제 이 추세를 단 한 번도 이탈시키지 않을 정도로 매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받쳐주고 있는 거라서 앞으로도 그런 주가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은 즉슨, 자, 일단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우상향 추세 두 개를 우리가 딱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1차 매수 그리고 여기에서 2차 매수를 진행을 하면은 설사 여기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이 아래쪽에는 매수 타점에서 이제 이걸 받쳐줄 거다. 그러면 주가가 요렇게 올라가든 아니면 요렇게 올라가든 둘 중에 하나의 시나리오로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우리가 1차, 2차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분할 매수를 하는 게 확실히 좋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럼 이 재영솔루텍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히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디에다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요즘 우리가 시장에서 어디에서 확실하게 포커스를 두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시장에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이제는 슬슬 여러분들 연말이 거의 다 끝나가는 이런 시점에서, 자, 이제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이제 끝나고요. 그러면서 시장에서 수급들이 조금 조금씩 다시 들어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급이 또다시 들어올 만한 섹터를 우리가 미리미리 선점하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길목 지키기라는 거를 제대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즉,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수급을 보는 게 좀 이렇게 어려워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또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12월 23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요 뷰티스킨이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뷰티스킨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것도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단타 종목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보시게 되면 12월 22일 어제입니다. 자, 제가 요 사토시홀딩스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또 메시지를 드렸는데요. 사토시홀딩스라는 종목이 어제는 어떻게 움직였는가 라는 걸 살펴봤을 때, 자, 어제의 날짜입니다. 여러분들 장 초반에 거의 뭐 6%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실제 우리 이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서 너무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인증을 하나 보내주신 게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같이 또 보시게 되면은, 자, 이분이 이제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를 시작을 하신 게 10월 28일부터 이렇게 매매를 시작을 하셨는데, 보시면 10월 28일부터 11월 6일까지 매일마다 수익을 내셨죠. 자, 그러면서 이제 11월 7일부터 11월 14일까지 매일마다 수익을 내셨고, 11월 18일부터 11월 24일까지 딱 하루 빼놓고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서 결국에 12월 8일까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고 여기에서 나와주는 누적 손익금액이 무려 430만 원을 벌어가셨어요. 이분 분명히 소액으로 시작을 하신 분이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니까 그 수익금이 쌓여서 거의 한 달 월급에 버금가는 이런 돈을 버실 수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하신다라고 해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매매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 다음에 이제 제 텔레그램방 링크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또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 드리는 건데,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같이 좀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또 김현주님께서 11시 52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바로 김현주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진짜 텔레그램방에 빨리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저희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